아, 낚시하러 가는 기가 피난 가는 기가. 오늘 연휴라서 그런지 선외기 하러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네요.
지금 이제 날물 시작되기 전에 아직 들물이라서 아홉 시 반 넘어가면 물은 진짜 이쁘고.
저, 어, 아홉 시 반 만조고. 너 일하러 온 것 같다. <laughs> 오늘 대상어종은 갑오징어, 그리고 문어. 근데 뭐가 나올지 모르겠네. 일단 나가봐야 알 것 같네요. 선외기 오시는 분들은 문어면 문어, 갑오징어면 갑오징어, 무늬면 무늬 딱 하나만 파야 돼. 이것저것 하면 죽도 밥도 안 되거든. 앞에 풀어도 가자.
수건이 다
오오오오오오, 이러노, 이러노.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관계로 일단은 촬영 중단. 여기는 지금 헬입니다. 헬. 비바람에, 바람, 비는 조금 멈췄는데 바람이 불어가지고 와, 다 죽겠네. 지금 몇 시지? 여덟 시 이십 분. 야, 낚시하기 힘드네. 현재 다섯 마리 일단은 갑오징어 먼저 하러 왔고요. 다섯 마리. 빡시다. 되게 빡시네. 되게 빡셔. 바람이. 촬영 다시 중단. 조금 있다가 날씨 좋아질 거란 말이에요. 그때 돼서 계속 이어나가 볼게요. 저쪽에는 지금 갑오징어 두 개? 갑오징어 두 개? 에이가, 에이가. 이번에는 문어. 오, 오, 사이즈 좋다. 오, 문어 들어오니까 아이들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오, 저기, 저기 있다, 이봐라. 먹물, 계, 먹물 계속 쏜다, 아이들.
야, 삼천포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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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laughs> 아, 이제 비는 좀 멈췄고, 바람이 조금 불고,
야, 이거 많다.
만조 시간이 거의 다 돼가니까 조금, 조류는 조금 죽었어요. 어, 그래서 뭐 싱커를 내려도 될 것 같긴 한데, 아까는 팔 호로, 팔 호도 조금 날리는 수준이었거든요. <laughs> 좋았어! 영차! <laughs> 와, 따, 이 감는데 하루 종일 걸리겠다. 따따따따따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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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괜찮네. 좋았어! 영차! 야, 저 앞에 또, 뭔데? 문어? 왔다.
아니거든.
안 빠지나? 떴나? 문어네. 오. 왔어요. 와, 나도 문어인가, 문어인 것 같은데? 야, 이거 문어인 같다, 또. 어, 문어. 아, 빠졌다. 저 지금 몇 시야? 열한 시 됐나? 열한 시 됐지?
열 시 반 아까.
밥 좀 먹고 이 차전 가야 되겠습니다. 와, 밖에서 밥을 못 먹겠네. 밥도 먹었겠다. 이 차전 다시 가봅시다. 비도 이제 그쳤고 조류가 세서 문제이긴 한데. 도나스! 요 원래 무늬오징어 진짜 잘 나오는 곳이었는데 몰라, 뭐, 올해 안, 올해 잘 안 나오대 여기. 잠이 온다. 눈이 무거워진다. 안 잡히니까. 예,
어, 뭐하노?
낚시하고 있습니다.
쉬라, 이 새끼야. 추석 때. 야, 저녁 때 시간 되면 문 온나?
저녁에는 시간이 안 됩니다.
알았습니다. 쉬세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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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예. 봐, 여기가 없을 수가 없지. 근데 사이즈가 작은 것 같다, 이봐라. <laughs> 그래, 여기가 없을 수가 없는데 사이즈가 좀 작네요. 몇 마리 잡았냐? 나 한 마리. 가자. 니는 요 아니면 못 잡, 못 잡는 것 같다. 어. 야, 얘는 요 아니면 못 잡는 것 같아. 맞지? 찍! 야, 니 뭔데 도대체? 어? 요가 니하고 맞는가 봐. 우주 왜 그러는데? 여기 아니면은 못 잡고 여기서만 잡, 어? 잘 잡네. 오전에 죽 쓰는 것 같더만은 죽 써야 되는데, 끝까지 죽 써야 되는데. 아하, 갑오징어인데? 갑오징어인데?
왔다요. 와, 야, 이 문어인가? 아씨, 아씨, 문어인갑다. 좀만 더 힘내라. 그렇지. <laughs> 내가 한 거 아니다. 내가 한 거 아니다. 돌았다, 돌았어. <laughs> 나도 왔다. 오, 안 쪼는데? 오! <laughs> 배가, 배가 자꾸 돈다. 아이씨. 아, 나 입질 않는데, 방금. 오대가지고 갑자기 와 그러노? 아. 저기 가서 흘릴까? 가자, 가자, 가자. 문어 하자. 가자! 야, 이거 촘촘하네. 골타기 잘 되겠다. 저기, 저기도 한 마리 또 잡았네. 아, 여기 저기 보니까 문어도 제법 나오는 것 같은데. 왜 나, 내 문어는 없지? 으쌰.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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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내 문어 없다. 푸짐해 빈다. 날씨 지랄 같았지만은 재밌게 잘 놀았어요. 아, 근데 문어는 제가 못 잡았지만은, 어, 갑오징어 하다가 문어를 잡았고, 문어 골타기를 해갖고 문어를 못 잡았지만은, 문어가 주변에 보니까, 어, 생각보다 굉장히 잘 나오더라고요. 한번 노려보셔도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하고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